최근 코스피가 굉장히 뜨거운 가운데 오늘은 반도체주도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투자를 이어나갈 만한 좋은 소식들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의 미국 투자 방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인디애나주의 150억 달러 규모의 첨단 패키징 공장 건립을 검토 중인데요. 이 공장은 AI용 메모리 제품을 패키징하는 데 활용될 것, 즉 HBM을 위한 D램 적층 작업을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미주법인은 영업, 판매 위주로 운영됐으나 최근에는 AI 시장이 커지면서 현지 빅테크 기업과의 AI 기술 개발, 협업, 차세대 낸드 개발 경쟁력 강화 등을 위해 R&D 조직을 꾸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보조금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 몇 가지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HBM은 여전히 공급이 부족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오늘 한미반도체가 SK하이닉스에 HBM용 TC 본더를 860억 원 규모 공급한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미국 공장에까지 HBM용 제조 라인을 깐다는 것은 HBM이 부족하다는 뜻이 될 겁니다. 그리고 미국 공장에 역시 한미반도체 TC 본더가 깔릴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는 빅테크 업체들과의 협업을 위해 R&D 조직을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AI 시대에 메모리 반도체가 점점 중요해진다는 것을 증명하는 셈입니다. 단순 생산, 판매에만 그쳤던 메모리 반도체가 이제는 중요한 포지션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은 반도체 보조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보조금을 받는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원래 계획했던 규모보다도 조금 더 과감하게 투자가 가능할 것이고 장비 역시 수주받는 규모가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공장의 전체적인 규모나 HBM의 생산량이 삼성전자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올해도 차세대 HBM을 의미 있게 생산해내지 못한다면 SK하이닉스에 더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행보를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코스피도 전체적으로 살아나고 있고 반도체 업계, 특히 메모리 반도체 쪽에도 좋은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4년 메모리 반도체의 역할이 더욱더 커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